안녕하세요. 사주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병자일주에 대한 분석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일주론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반드시 어, 일주에만 국한해서 이 내용들을 이해하는 것보다는 그 간지가 가지고 있는 체성적인 특성을 이해하는 데 중심을 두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순하게 일주의 그 남녀 간의 관계 혹은 본인의 성정으로만 국한된 상태로 요걸 보지 마시고 어, 전체적인 어떤 흐름에 대한 부분들로서 간주해서 어, 내용들을 참작하시면 좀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을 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병화는 양권의 주장으로서 이제 대외적인 확장과 확산을 이제 주관하는 에너지대에 해당하는 것이고, 자수는 해수의 단계에서 임수의 그 기운이 같이 섞여 있는 구간이죠. 임수와 계수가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이 시차를 두고 임수와 병화가 만나는 구간으로서 보여지는 상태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처음과 나중에 성격으로서 임수와 계수의 성향이 구분돼서 나타나는 그런 부분들도 생겨, 생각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수라고 하는 특성은 우리가 밤 열두 시에 가장 적막한 시간대에 해당하는 그 비유로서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인데, 임수의 기질과 계수의 기질이 같이 혼재되어 있는 극음의 구간이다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임수를 볼 때 뭐 강휘상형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그 좋게 표현되는 문구가 자수의 구간에서 표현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개념을 인지할 필요가 있고, 병화가 임수가 천간 대 천간에서 바라보고 있을 때 그런 표현들이 적합하다. 왜냐하면 천간은 이에 해당하는 개념들이고 지지는 기에 해당하는 개념들이기 때문에 그 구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좀 더 명확하게 정리될 때 이해의 폭이 안정적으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병화가 임수의 구간에 들어갔었을 때와 계수의 구간에 작용할 때를 막론하고, 병화의 목적은 갑을목을 최대치로 혹은 아름답게 제일 많이 키워내는 것에 목적이 있고, 임계수도 그렇습니다. 임수는 신금을 회임한 상태에서 갑목을 만들어내는 것이 목적이고, 계수는 그 갑목을 키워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 이 병화와 자수의 영역대 에너지 구간대의 공통 분모는 결과적으로 갑목을 어떻게 키워낼 것인가로 에너지가 모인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단 병자 자체의 간지에서는 갑목이 존재를 하지 않지만 추구하는 지점에 있어서의 목적성은 그러한 부분들로 귀결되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갑목에 해당하는 건축, 인테리어, 어, 뭐 그런 건물, 부동산 등의 인자, 그 다음에 배움, 라이센스, 자격 조건, 선생님의 인자, 뭐 이런 부분들이 어, 내 환경, 그 다음에 내 정서에 맞아떨어질, 적합하게 부여될 가능성이 어, 조금 더 존재한다라는 측면을 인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수는 음기에 해당하지만 어, 어, 태양이 어, 발산되어져 나가는 빛이라고 한다면 계수는 들어오는 어떤 그 조건의 빛과 같은 그런 그 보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양성적인 속성으로 치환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갑목이다라는 부분들을 추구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존재하므로 원명의 갑목의 유무 혹은 과다에 대한 조건들, 그 다음에 대운에서 들어오는 갑목의 향방을 굉장히 많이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병자일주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안방궁에서 작용하는 남녀 간의 어떤 그 관계성에 대한 부분들은 어떤 구간의 성격에서는 임수로 대비되는 어떤 그 정당한 광명정대한 어떤 성향들이 주축이 될 소지가 있고, 어떤 구간에서는 계수로 표현되는 양기가 발산되는 속성들, 그래서 음대 음, 양대 양의 어떤 그 보완적인 그 성향들이 출발이 아니라 어, 병화라고 하는 양기와 계수라고 하는 양기가 접점이 됐을 때 한쪽으로 계속 치달아서 양기로 화산, 산화해가는 어떤 그런 특성들도 나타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자칫 균형과 밸런스를 잘 맞춰놔야 된다라는 측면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 일에 몰두하거나 어딘가에 몰두할 때 집요하게 에너지를 소모해 들어가서 빛이 타는 듯한 어떤 양상들이 병화와 계수의 구간이 만나게 될 때 작용할 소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집심과 몰두가 강하게 되는데 그것이 어떤 이해관계 측면에서 발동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임수라고 하는 덕목이 작용하는 그 내면적인 구간에서는 굉장히 광명정대하다, 밝다, 예의 바르다 혹은 정당하다. 그러나 계수가 구, 주사하는 구간으로 갔었을 때에는 어딘가 한쪽으로 치우치면서 에너지가 어, 중심을 잃고 한데 몰려가는 특성들이 발생할 여지가 있다. 뭐 이런 측면들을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을 것 같고, 갑목이라고 하는 어떤 요소가 삶의 환경에서 발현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토라고 하는 에너지의 구간대가 내 정신으로 들어오건 어, 아니면 어, 어떤 에너지의 형태로 들어오건 그 발동을 해주어야 갑목이 제대로 자리를 잡게 될 수 있는데, 무토는 내가 어떤 재능을 펼치려고 하는 목적 혹은 재능을 펼치게 되는 환경 뭐 이런 부분들이 됩니다. 그것이 언어적인 재능, 그 다음에 내 글과 어, 손으로 뭔가 표현하고 빚어내는 재능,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생산적인 유무형의 재능과 연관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병자일주의 특성들은 잠재적으로 만약에 무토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혹은 기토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때는 어, 무언가 유무형의 표현하는 욕구로서의 재능을 어, 발현시키고 싶어 하거나 혹은 배우고 싶어 하거나 하는 그런 패턴들이 존재하게 될 가능성이 좀 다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어, 양자가 좋아하는 갑목을 제대로 안착시켜서 키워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병화일주가, 병자일주가 무토라고 하는 자녀를 생산하거나 혹은 그 뭔가를 길러내는 어떤 그 반려동물을 들였을 때에는 뭔가 자기가 조금 더 자기가 원하는 부분들의 일을 집중하는데 조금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조건의 어떤 그 하나의 패턴이 구비될 수 있다. 이 정도의 어떤 가벼운 생각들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자수의 구간이라고 하는 것은 극음의 구간이고 병화는 양기의 주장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서로 크게 문제가 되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겠습니다만, 어, 갑목과 을목이 어, 병화가 키워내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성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무토가 굉장히 희신화돼서 쓰여질 소지가 있는데, 어, 이제 그 양권의 흐름이나 음권의 흐름인지의 여부에 따라서 이제 그 호불호에 대한 부분들이 좀 경중강약은 달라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수가 보통은 이제 도화살과 연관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으나 보통은 이 상태에서는 깜깜한 상태의 수분에 해당하는 상태에 있으므로 이 상태에서는 도화살의 개념보다는 뭔가 그 정적이고 깊게 사유하는 능력 혹은 집중하는 능력, 그 상태에서 뭔가 창의적으로 뭔가가 튀어나오려고 하는 속성으로서의 어떤 재능이 발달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수에는 이미 그 자수의 목적은 굉장히 치밀한 어떤 속성, 수의 성분이기 때문에 계산 능력도 해당하게 되는데, 신금이라고 하는 그 천간의 신금이라고 하는 요소가 이미 녹아 있는 상태에 해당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타산의 밝을 가능성이 존재한다. 정밀하고 치밀하다. 뭐 이런 어떤 생각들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수세와 화세의 뜻과 수세의 에너지가 결합되어 있는 상태이므로 어, 원리 원칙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비교적 강점이 있다. 이제 무토나 기토가 어떻게 세상에 드러나 있는가에 따라서 이제 그 원칙에는 변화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겠지만, 본질적으로 병자 자체의 본질적인 속성에는 원리와 원칙과 그 다음에 본질적인 집중에 의해서 갑목에 해당하는 어떤 그 선생적인 위치, 어, 자격 조건에 대한 위치, 혹은 어, 건물과 부동산에 대한 어떤 인과관계가 조금 더 어, 강하게 작용할 여지가 존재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봄직합니다. 이만 병자일주에 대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주피디입니다.